다 예수님, 주 예수
할렐루야. 여기는 우리가 전도를 지금 현장 전도를 나왔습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아멘.
밤 야경을 걸어가면서 어, 지금 시장 입구를 들어가면서 어, 일본인들을 만나서 지금 전도하는 광경입니다. 어, 지금 예, 지금 전도하러 가고 있습니다.
기도합시다.
아, 전도하러 가고 있습니다.
아멘.
지금 땅받기를 하고 있으면서 어, 일본의 지금 시장 입구에 들어와서 전도를 하고 있습니다.
아멘.
어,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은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은 내 영혼이 찬양하네. 여기는 오사카 시장에 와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오사카 시장에 전도하러 나왔습니다. 현장 전도 어, 광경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 먹었던 거고, 이건 먹었던 거고, 여기 이건 먹었던 거고, 어제 먹었던 거고, 저 주셨던 대로 가야 돼. 할렐루야.
밀려오는 인파 속에서 우리가 지금 전도 현장을 가고 있습니다.
예수 믿을지어다. 아멘, 아멘. 예수 믿고, 예수 믿고 성시화가 되겠다고 세상에 팔백, 팔백만 개라고 들었는데.
일본에 있는 팔백만 신들은 예수님으로 물러갈지어다, 물러갈지어다, 물러갈지어다. 모두 예수님의 보혈의 피가 오늘 일본의 아버지 하나님이여 일본 땅을 덮게 하여 주시고 일억 이천만 명이 모두 다 구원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땅받기를 하고 있습니다. 땅받기를 하고 있습니다.
확장되게 된 줄 믿습니다.
이수 교수.
할렐루야. 여기는 오사카. 네.
위대하심은 내 영혼이 찬양.
아쉬운 내 영혼이 찬양하네. 할렐루야.
아멘.
하죠.
아멘.
딴 사람 얼굴 하죠.
할렐루야.
우리 얼굴 왜? 주선엽 리더자, 또 그리고 가족전도센터의 리더자, 칠천 명 찬송가부의 리더자, 세계적인 리더자들 여기 모였습니다.
아멘.
한국 복음, 민족 복음화, 세계 복음을 위해서 한국에선 지금 놀랍게 지금 하나 더 기도하고 있지만은 우리 오사카에서 기도를 밀고 있습니다.
아멘.
합력해서 이루고 있습니다.
아멘.
기도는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입니다. 말씀은 심령을 변화시키지만은 기도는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입니다.
아멘. 아멘.
이 활기찬 도시가 복음화다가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영접기도 한번 하실까요?
네네네.
자, 자, 이, 일, 오사카 또 저, 일본의 일억 이천만 예, 인구를 위해서 구원의 문제를 놓고 구령을 위해서 우리 영접기도하십니다.
오사카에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따라하시 바랍니다. 사랑의 주님,
사랑의
사랑의 주님,
나는 죄인입니다.
나는
나는 죄인입니다.
오늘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영접합니다.
오늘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영접합니다.
지금부터 천국 갈 때까지 행복하게 살다가
지금부터 천국 갈 때까지
행복하게 살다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도와주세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세요.
아멘.
구원받음을 축하합니다.
예수 사랑하시는 한번 하시죠. 예수 사랑하시는
主我
Jesus 이슈 主は強ければ我をくとも恐れはわらじ我が主イエス我が主イエス我が主イエス我を愛し Jesus loves me, Jesus loves me, this I know, for the Bible tells me so.
아카스
It wants to
Yes, Jesus loves me. Yes, Jesus loves me. Yes, Jesus loves me.
The Bible tells me so.
할렐루야.
네.
할렐루야.
오.
Jesus loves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愛し
あ、愛してるジャパン。あ
예수 主は強
ければ
내 도 아래서 와가스 예수 와가수 예수 와가수 예수
아레.
I love 예수.
私飯。
저대너야스니.
와, 오케이, 영접기도.
영접기도 합시다. 그리고 따라서 하세요. 이분만.
아,
Dear my Lord. 따라서 하세요. 얼른. Dear my Lord. Dear my Lord.
Dear my Lord.
같이 따라서 하세요. Dear my Lord.
아, 아, 아,
Dear my Lord.
I'm a sinner.
I'm a sinner.
아, 나, 나는, 나는 질문이다.
From the
From the one.
I accept and believe.
I love 일본.
아, 오케이.
I love 일본 Japan.
어,
오케이.
오케이.
어.
오케이, 오케이. I love 일본.
Dear my Lord, your Savior.
예.
오,
오케이. 오케이.
Help and guide me.
어.
To enter world and to world kingdom.
なんて 言ってんの？
In Jesus' name.
틴다?
In Jesus' name.
응.
Amen.
응.
Amen.
어, 어.
아멘, 아멘.
Amen. Amen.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
다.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멘.
오!
감사합니다.
<laughs>
괜찮아, 괜찮아.
야, 이렇게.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아, 사랑해요.
사랑해요.
여러분 사랑해요.
아, 저기.